우후. 이럴 때 하는 거. 우후. 우후. 아이씨.
패배.
아, 뭐야 저 차. 야, 이 허허벌판 많은 데서 저길 서 왜 하필. 뒤로 포복, 뒤로 포복. 지금 뛰어. 이게 운영이라는 겁니다, 여러분.
개소리 집어쳐!
아, 얘 뭐야? 아, 얘 뭐야? 왜 와, 여기를. 아이씨, 여길 왜 와? <laughs> 아, 여길 왜 와, 갑자기. <laughs> 아이, 나이씨. 아, 황금거위의 배를 갈라야 되는데 황금거위를 만나지를 못하네. <laughs> 어?
차 소리. 아, 저기 해변가 건너편 이 방향.
확인. 해변가로 간다.
이 친구들 와주는 것 같은데?
올라온다.
가지마. 한 명밖에 없어.
와, 이거를 에미사.
아, 거위알 먹으러 가시죠.
거위, 황금거위다, 황금거위. 얘네 부자인데? 형님!
이럴 줄 알았어. 아, 이럴 줄 알았어.
황금거위를 제대로 잡았습니다요.
기분 좋아. 아, 기분 좋아.
아, 기분 좋아. 난 기모리. 황금거위 제대로 갈랐다. 아, 너무 기분 좋은데? 이거 형님이 잘해주셔가지고 이번 판 치킨 각입니까?
아, 편안. 오씨.
오, 형님 내려갑시다.
노란색.
저희 위치 들켰.
노란색. 와! 여기.
뭐 드세요?
똑똑하시네요.
뭐 되게 맛있는 거 드시는 것 같은데. 아몬드?
이거 해바라기 씨요.
아, 해바라기. 혹시 쥐띠신가요?
네?
<laughs> 죄송합니다.
네. <laughs>
오케이. 못 들은 걸로 하시고.
오케이, 저 닭띠예요.
닭티, 오케이.
아니, 닉네임을 안 말해줬는데 구독하라 하면 어떡해요.
아, 그거는 당연히 말해드리지. 예! 이러면 이제 딱, 아, 그러면 형님 제가 딱 까! 아시잖아.
장사 하루 이틀 해보나. 아이, 제가 이게 유튜브라고 해서 말하는 거 보면 아시겠지만 잘하는 BJ는 아닙니다.
이미지 관리, 아, <clears throat> 말해준대.
잘하는 스트리머는 아니야. 잘하는 유튜버가 아니야. 즐겜러입니다. 하지만 가끔 잘해.
아, 완전 내 스타일이네.
가끔. 한 일주일에 한 두 번.
가끔 잘해?
일주일에 한 두세 번. 오케이.
그럼 못하는 건, 아, 오케이.
오케이. 아, 여기 있다. 내 앞에 있다.
어디?
여기.
웨이더 미니 타시게.
바깥쪽. 바깥쪽, 바깥쪽, 바깥쪽.
하.
아, 집에도 있네. 집에 있는 애 컷.
오. 기절입니다.
오케이.
조심하셔유.
컷. 나이스. 양념 지대로 쳤고. 아까 내렸었거든요, 한 팀.
님 일로 와요. 이거 봐봐.
오, 빠빠 빨간 맛 궁금해 허니.
200방향. 200방향.
먹으러 가야지. 바로 가야지.
못 써.
어, 싸운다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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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어.
친한 사람. 오, 뭐야, 깜짝이야, 씨.
왜 이 스쿠터가 여기?
스쿠터가 왜 여기 있냐?
오, 개무섭다, 갑자기.
스쿠터가 여기서 왜 나와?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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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
갑자기?
간다. 배달의 민족. 아, 색깔도 배달의 민족인데?
어?
네. 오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
잠깐만요.
이 집에 있었어, 집에 있었어.
자리를 잡아야 될 것 같아요.
여기. 아, 내 앞에 사람.
여기도 사람 있다.
킬.
여기 앞에 사람 있어요. 제 나무 앞에.
어디 앞에?
예, 바로 내 나무 앞에.
흰색 나무?
컷.
나이스.
그래서 줬어요. 저기.
저기 있네.
나만 안 보여?
어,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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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 천천히, 천천히. 지금 왼쪽으로 조금만 보세요. 어, 거기 나무.
여기?
어, 거기 있네.
여기?
아니, 그 위에 거. 어. 저거 사람 아니야? 그럼 사람 맞네.
어.
응. 엉덩이. <laughs> 엉덩이. <laughs> 안녕하세요. MC King King Man.
Yes.
MC King King. 내가 비트로 죽였어.
Yes.
북치기 박치기 북치기 박. <laughs> 죄송합니다.
What?
No no. 어디 갈까요?
Are you Korean?
야, 너도 코리안인 거 알아요.
씨발, 딱 들켰네.
그럼요. Korean 하는 순간 들켰어.
<laughs>
<laughs> 어디 갈까요? <laughs> 아, 그래요?
저 상관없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 그럼 우리 boot camp 갈까요? <laughs> Boot camp?
아, 부트캠 말고요.
오케이, 오케이.
캠프 찰리.
아, 캠프 찰리, 오케이. <laughs>
<laughs>
오케이, let's go.